4학년 친구들 동아리 활동 준비 다 되었나요? 선생님은 뜨개질부에 지금 들어와 있어서 뜨개질 할 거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런데 조금 색다른 준비물들이 좀 보이죠? 선생님이 뜨개질을 하는데 요즘 현대화된 실과 바늘과 그런 재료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 옛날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실을 만들고 뜨개질을 했을까를 한번 상상해 보면서 그때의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해서 지금 도구들을 만들어 봤어요. 이거는 가락바퀴라고 하는 겁니다. 가락바퀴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이 솜 뭉치는 바로 탈지면처럼 보건실이나 아니면 우리가 다쳤을 때 소독액을 묻힌 다음 상처를 닦아주는 그런 뭉쳐진 솜인데요. 선생님은 이 솜을 이용해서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런 실을 만들었어요. 일단 이렇게 실을 만들고 이 실을 또 뜨개질을 해서 이렇게 꽤 그럴싸하죠. 이렇게 해서 목도리를 하거나 할 수 있는 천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하는 거는 실을 만든 다음 이 실을 만든 걸로 뜨개질 하는 것까지가 선생님이 동아리 활동으로 하고 싶은 활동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좋아하는 활동을 어떻게 할 건지 고민한 다음에 나만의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같이 활동을 하고 많은 자료들을 그리고 정보들을 친구들하고 공유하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이 아마 가락바퀴가 뭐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라고 하는 친구들 가락바퀴 찾아볼 수 있겠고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가락바퀴와 그 다음 솜뭉치와 네, 그 다음 나무젓가락 같은 걸 좀 이용했는데요. 나무젓가락을 이용을 해서 이만큼의 천까지 짜게 되었습니다. 한번 선생님과 같은 방법으로 도전해보고 싶다면 함께 해봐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의 동아리 활동을 친구들하고 공유합시다. 선생님 계속 앞으로 작업할 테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도 지금부터 잘 본인이 좋아하는 동아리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시작!